여기 넘어가면 그게 있는 거지. 어, 금광맥, 다이아몬드 광맥. 어, 그지. 어, <laughs> 어, 이거 내 희망이긴 하지만, 어, 왠지 있을 것 같아. 어, 저기 저 차, 어, 차 잠깐 털어와 보자. 여기가 들어가면, 어, 되게, 되게 무섭거든요. 어, 얼른 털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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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털자. 어, 시작했다, 시작, 시작했다, 시작했다, 했다. 나 죽어, 나 죽어. 어, 어, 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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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, 이렇게 되거든요. 침대 놓고 걸어가자고요? 그럼 나 죽으면 시체는 어떻게 찾을 거예요? <laughs> 어, 다 일차고. 난 지금 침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내가 죽었을 때 내 가방을 되찾는 게 중요하지. 에헤이, 어, <laughs> 어, 그러, 그렇게 살면 안 돼요. 큰일 나, 큰일 나. 어, 아이템 상자에 미리 넣어두고 맨몸으로 한번 가보자고요. 어, 안 돼요. 페널티 입어. 저긴 다음에 방호복 준비가 되면 탐험을 갈 겁니다. 어, 여기서 아래쪽으로 가면, 아니 근데 이 길이 상당히 멀죠? 이거 잘못하면 블러드문을 밖에서 보내야 될 수도 있겠네요. 어, 마을 찾다가. 근데 지금 마을 찾으러 왔으니까 찾고 갑시다. 어, 돌아갈 수가 없지. 맨손으로. 여기가, 어, 그거죠. 컨테이너촌. 여기도 꽤 파밍할 맛이 나요. 어, 재밌어요. 이거 작은 자그마한 컨테이너들이 여러 개 있어서 이런, 이런 구역이, 어, 맵 전역에 몇 군데가 있어요. 어, 같은, 같, 똑같이 비슷하게 생긴 맵이 있습니다. 이 게임에 복붙 건물들이 많이 있어요. 가자. 어, 어, 배 다 까져. 여기 뜨거워. 여기. 갑시다. 남쪽으로.
교회죠, 이거? 어. <laughs> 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어, 확인. 나 이거 확인해 봐야 돼요. 이거 뭐였지? 황무지 보물인가? 이거죠. 이 황무지 보물 이거 책입니다. 책 스킬. 이거 내가 이거 읽었어. 이 권. 관에서 뼈나 진귀한 보석과 장신구가 나온대. 관에서. 그지? 응, 그냥 갈 수가 없죠, 이거. 어. 여기 교회 보면 교회 건물에, 아, 지금 사막지역 넘어왔네. 어, 이게 있거든요. 너 말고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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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너 올라오자마자 때리는 게 어딨어. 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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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어, 털어갑시다. 아, 좋아. 탄, 이렇게 많이 들었어. 좋아, 너는. 넌 왜 지갑이야? <gasps> 앉아봐. 채광의 예술 일 권. 어, 큰 횡재. 가장 좋아하는 광산의 수법으로 더 많은 반짝임을 열어냅니다. 희귀한 보석을 채굴할 확률이 더해집니다. 이거 나 읽은 거 아니야? 어딨어? 아, 읽었어. 어, 또 읽어. 두 배로 얻겠지, 그럼. 보자. 여긴 비었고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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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묘비가 있어요. 나 강철삽 가졌어. 이거 땅 한 방에 파질 겁니다. 해보자. 아! <laughs> 어, 니들 이제, 어, 다 죽었어. 나 땅 한, 한 번에 나 팔 수 있는 남자야, 나. 어, 닭. 아, 나 샷건, 샷건 있다. 닭, 이거 퀘스트. 닭 어딨어, 닭. 아, 토끼네. 아, 아, 토끼였어, 토끼. 어, 닭 아니었어. 됐어요. 다 손대. 어, 다 털어. <gasps> 나왔다. 보물지도. 어, 여기도, 여기도. 한방. 아, 미쳤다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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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<laughs> 너, 너. 아니, 여기 교회에 왜 무덤 이거밖에 없어? 여기 또 없어? 아, 이거, 이 이쁜 오일셰일. 어, 원유 덩어리죠, 이거. 지금은 필요가 없어요. 내가 저걸, 어, 정제할 방법을 몰라. 교회 한번 들어갔다 옵시다. 어, 이건 좀 특이하게 생긴 교회네. 교회에, 아, 지하가 있어. 가봐야지. 아, 상자 봐, 상자. 어. 아, 관천지네, 여기. 어. <laughs> 좀비도 있겠지. 어. 아니야, 없어? 어, 있었어, 있었어. 보자. 달려오는 놈부터. 너부터야. 어, 다음. 너도 달려. 아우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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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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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하세요. 어, 그만하세요, 그만하세요. 나 죽어요. 아니, 붕대 꺼내. 왜 그래? <laughs> 아, 왜 그래? 하지마. 붕대. 아, 됐어. 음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 아, 화난 것 봐. 아니, 무슨. <laughs> 아, 아, 너 세다. 어, 화가 아주 단단히 나셨어요. 어, 자는 거 내가 깨웠지? 가자. 다 정리가 됐어요. 어, 털어야지, 그럼. 아, 나 인벤. 어, 너 기다려봐, 기다려봐. 나, 나, 어디 갔어? 봅시다. 넣어둘게. 이건, 이건 지금 읽어. 어, 읽었어. 됐어. 일 점 일 킬로미터. 돌아가는 것만 아니면, 아, 여기네. 가는 길이네. 어, 들립시다. 이거 먹고, 볼트, 화살, 볼트, 이거 필요 없어. 갈아. 이거 있어야 되고. 어, 일단 넣어둡시다. 있어야 될 것들. 탄피, 탄. 너도 들어가. 너도 들어가. 너 들어가. 돈 들어가고. 음, 바느질 버립시다. 어, 필요 없어. 이 시점엔 얘들이 더 좋아요. 음, 덕테이프 너 들어가 있고 됐어요. 여기 있는 것들은 어, 언제라도 버릴 수 있는 것들. 아, 나 덥네. 어, 괜찮아. 물은 많아. 됐어요. 다시 가자. 그렇지. 아, 탄 든 것 봐. 아, 미쳤다. 어, 탄약이 필요할 땐 관을 타세요. 이렇게, 이렇게. 아, <laughs> 아니 이거 얼마만에 느껴보는, 어, 이 파밍의 이, 이, 이 넉넉한 파밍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잠깐. 너 뭐야? 어, 땅이야. 아! 보자, 보자, 보자. 아, 이게 여기야. <laughs> 아. 아, 탄 나오는 것 봐요. 아, 여기 또 뭔가 있어. 있어, 있어. 아, 교회. 어. 나 강철삽. 강철삽은 지금 한 번에만 팔 수 있으면 돼. 어어어. 뭐든지 한 번에만 팔 수 있으면 되니까 나 이제 강철 곡괭이. 곡괭이. 이런 돌들. 아, 이거 되게 이쁘다, 이거. 어. 여기서 소리가 나죠, 지금. 아니야, 아니야. 위층이야. 어, 괜찮아. 걸어가자. 아니야, 내려왔어. 아니야, 괜찮아. 안 줬어. 여긴 탄. 어, 탄 한 더미에는 탄이 없지만 관에는 탄이 들었어. 좋아. 형상자. 보자. 아, 미쳤다, 미쳤다. 미쳤다. 탄 챙기고 넌 갈고. 됐어요. 봅시다. 실과 바늘 일 권. 채광의 예술 육 권.
음, 없어요. 음. 아, 이건 있는 책이야. 괜찮아. 좋은 파밍이었어. 아직 근데 여기 남아있어요. 여기 안 가봤어. 아, 관. 보자. 내가 도망갈 수가 없지. 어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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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언제 왔어? 죽어, 죽어. 따라 붙었다. 들어와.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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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 머리. 됐어. 죽어 좀, 죽어. 이놈 안 죽었, 너 안 죽었어? 어, 안 죽었어. 아, 그렇게 맞고 안 죽었어. <laughs> 아, 아, 책 보면, 아, 읽은 거 안 읽은 거 알 수가 있어요, 바로. 아, 감사합니다. 어, 알 수가 있었, 있었군요. 그거 여태 몰랐어요, 저. 음, 항상 이거 스킬 열어서 그렇게 확인을 했었어요. 헤헤. 다 깠다. 아, 좋아. 어, 가라. 됐어, 됐어. 보자, 너. 여기, 아, 없어요. 음. 됐어. 끝. 다 털었어. 보물 찾으러 갑시다. 여기죠? 어. 어느 정도 길 따라 가다가 꺾어 갑시다. 아, 여기. 어. 어, 보안관 사무실이네, 여기. 오. 여기는, 어, 나중에 털게요. 어, 여기 무슨 양조장인 것 같네, 여긴. 여기는 듀크 제너럴. 이거 은행이죠, 이거? 어, 여기 이 게임의 화폐가 지금 이거 듀크예요, 듀크. 어, 듀크의 카지노 토큰이야. 어, 여기 돈이 많다. 음, 알았어요. 나중에 옵시다.
메탈 웍스. 나 강철삽 있어. 볼래? 한방. <laughs> 아니, 이거, 이거 뜯어갈 수 없나, 이거? 오, 이런 거 집에 하나 있으면 보자. 아, 안 돼. 잠깐. 너는 가져가야지. 어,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하자. 음, 이건 납. 이 납이, 어, 집 앞, 나 광물 캐는 곳에 저놈까지 나온다면, 어, 정말 좋겠는데. 여기 차는, 여기 교차로에 있는 차는, 어, 한번 손 한 번씩 손대 볼만 합니다. 차에서 굉장한 것들이 나오거든요. 오늘은 잔잔하게 갑시다. 어, 잔잔하게. 좋아. 어, 노쇠 얻었어. 노쇠 좋아요. 나 노쇠는 꼭 얻어야 돼. 됐어. 얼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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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른. 어, 너무 느려. 됐어. 너 털었지? 어, 저거 비싼가? 사짜리가. 음, 아니, 아니야. 손도 안 대고 까면 어떡해. 손 대야지. 그렇지. 아, 오늘 날 정말 좋죠? 어, 비 오는 것 봐. <laughs> 아, 좋아. 가자. 보물 찾으러. 이제 이쯤에서, 아, 길 따라 계속 가면 되겠다. 어, 여기는 걸읍시다. 어, 이런 중간중간 까치밥 놔둬야지. 어, 이거 싹 진짜 흔적도 없이 싸그리 막 꼼꼼하게 털었다가 다음에 여기 왔을 때 굶어 죽어요. 길이 지금 갈라지죠? 아, 여긴 또 근데 언덕이야. 여기 샛길로 내려가면 되겠네. 어, 좋았어. 음, 불 켜나 마나.
이게 아무래도 저기 <laughs> 산맥 여기 맞다. 여기 계곡 있지 참. 협곡, 아, 계곡이래. 협곡이 있어요 여기 사막맵에. 아, 이 협곡 지나선가? 아, 이러면 문제가, 아, 여기 건너편이야. 여기 다리는 여기 하나 있고 아래쪽에 다리가 있나 볼게요. 여기 물은, 아니 잠깐 있어봐. 얼마나 깊어? 이 정도면, 어, 어, 어. 이 정도면, 어, 가자. 건너갈 수가 있어요. 있어요. 제발, 제발. 어, 어, 어. 됐다, 됐다. 어, 됐다. 아, 얘도 지금, 아니, 길바닥에 있는 좀비가 왜 노란 눈이야? 어. 이제, 이제 얘들밖에 없나? 아니, 아니야. <laughs> 있어봐, 있어봐, 있어봐. 아, 나 다 뼈 부러져. 있어봐. 아니, 얘는, 아, 아니야, 얘 노란 눈 아니야. 어, 맞나? 맞아? 어, 뼈 맞았나봐. 어, 쉽게 죽었어. 나, 어, 어디 갔어, 어디 갔어? 나, 어, 여기 있다. 어, 지하인데 햇빛이 들어와요. 그거 아마 비디오 설정 때문에 그럴 거예요. <laughs> 비디오 옵션 뭐 하나 켜거나 끄면, 아, 나 부서져, 부서져. 어, 어, 여기야, 여기야, 여기야. 뭐야, 이거. 아, 내려야 돼. 다 왔나? 아니야, 한참 더 가야 돼. 요 지도 왜 이래? 왜 없어져, 보물이. 어, 어, 저긴데. 여기죠, 여기. 어. 나 지금 나침반에 보물이 없어져. 옆으로 돌려봐야 나와요. 여기쯤 됐어. 어, 준비를 해야죠. 음, 이거 네 개면 돼요. 보자. 너 들어가. 탄 다 들어가. 노쇠 일단 들어가. 음, 잘 안 나오니까 노쇠는. 너 버리고 버리고. 리코그 원거리 데미지 사십오 초 지속. 아, 이거 어디다 써 이걸 진짜. 어디다 써요 저걸. 어, 이거 지속 시간이 좀 길어야 돼 이거 쓰려면. 됐네요. 너 후드 쓴 놈 내가 봤다. 어디 갔어?
보자, 보자, 보자. 저기 있다. 아, 얘 걸어가는 것 봐. 어, 너는 노란 눈이 아니구나. 어, 오랜만에 만나는 일반인. 어, 저기도 있다. 보물 찾읍시다. 보물을, 어, 상자를 준비하고요. 지금 뻘겋게 지금 여기, 여기 보물이다, 여기 보물이다 하잖아요. 저거 무시하고, 어, 남쪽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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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여기다 박스 하나. 다음 여기서 북쪽으로. 뭐야 이거? 보물, 보물 표시 왜 이래? 보물 표시가 사라져. 어, 이거 안 되겠어. 이건 대각선으로 놔야겠다. 이렇게, 이렇게 가야 되겠네. 여기, 여기네. 이거 다시 집어서 가운데가 여기죠. 어, 여기서 이번에 이쪽. 됐다. 아, 나 범위 좁아, 좁아진 것 봐, 범위. 아, 미쳤다. 이거 범위 많이 좁아지면, 어, 지금 이렇게밖에 안 돼요. 범위가 많이 좁아지면 그냥 대충 파도 돼요. 어, 대충 파면 나와. 됐어요. 이 정도 범위. 어, 이 정도에서 한 칸 더 팝시다. 아, 삽 진짜 좋다. 여기 나왔네, 나왔네. 보물상자. 음, 짜잔. 아, 순간, 순간, 나 강철인 줄 알았어. <laughs> 강철인 줄 알았네. 아, 순간. 어, 어, 어. 이거, 이건 쓸모없는 거야. 어. 이야, 어, 좋았어. 어, 얘들은 흔적을 없애야 돼요. 됐어. 아, 놀랬잖아. 어, 나 이거 있다. 뭔 소리야. 어, 너 왔어. 일반인. 아니죠, 아니죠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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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, 눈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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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깔. 아우. 됐어요. 알로에나 좀 뜯어서 마을 찾으러 갑시다. 도시. 어, 도시 찾아야지.